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여러분은 연말에 무얼 하고 계신가요? 나가지도 못하고 저는 너무 심심해서 메이크업이나 한번 해보면서 놀아보려고 합니다. 집에서 메이크업이나 해봅시다. 처음 사용할 제품은 어퓨의 맑은 솔싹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 이 제품은 엄청나게 꾸덕한 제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기 전 발라주면 다음날 아침에 립 컨디션을 최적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메이크업 전 발라줘도 효과가 있어서 메이크업 전에도 자주 사용해주는 제품이랍니다. 다음은 네오젠 카밍 시카트리 패드. 이전 시카패드 리뉴얼 제품인데요. 건조감으로 인해서 피부가 붉어져서 민감 피부도 빠르게 진정시켜준다는 시카패드로 피부결 정돈을 해줬어요. 다음은 메디힐 바오밥 수딩 모이스처 크림. 11월에 출시된 촉촉한 크림으로 수분크림 같은 제형을 가지고 있어서 가볍게 쓰기 좋았는데요. 세라마이드 캡슐이 톡톡 터지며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 주어서 답답하지 않게 피부에 수분 공급을 해주는 크림이에요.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 바오밥의 마성의 보습력을 담은 크림으로 풍부한 비타민 E가 피부 보습막을 탄탄하게 해주면서 다양한 미네랄이 수분 손실을 막아서 피부 수분 밸런스 유지에 도움을 주는 크림이죠. 원래 메이크업 전에는 소량 레이어링하며 발라주는 편이었는데 오늘은 피부가 유난히 붉어져서 약간 도톰하게 바르면서 천천히 흡수시켜줬어요. 다 바르고 나면 약간의 광을 볼 수 있는데요. 고분자, 중분자, 저분자 등 8층 히알루론산을 넣어서 피부 층층이 수분을 쌓아주기 때문에 수분 유지도 잘해주는 크림이죠. 건조감으로 인한 붉은기라 수분감만 잘 채워줘도 붉은기가 어느 정도 완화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다음 제품은 VDL의 엑스퍼트 퍼펙트 핏 쿠션. 2021년 올해의 컬러를 입고 나온 VDL 팬톤 컬렉션이에요. 이 쿠션은 끈적임 없이 얇고 고른 발림과 높은 커버력이 포인트인 쿠션인데요. 얼굴에서 가장 넓은 부분인 볼과 이마를 시작으로 섬세한 부분까지 얇게 커버하며 베이스 메이크업 간단히 마칠게요. 다음은 펜티뷰티 프로필터 인스턴트 리터치 세팅 파우더. 깃털 같은 브러쉬에 가볍게 묻혀서 베이스를 가볍게 세팅해줄게요. 다음은 홀리카홀리카의 마이페이브 섀도우 팔레트. 총 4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뭘 쓸까 고민하다가 저랑 눈이 마주친 트러플 컬러를 사용해볼까 해요. 팔레트 중 가장 옅은 컬러인 브리지 머쉬룸 컬러를 눈두덩 전체에 펴발라줬고요. 그 다음 옆에 있는 모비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 맞춰 바른 뒤 그라데이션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6호 스노우 블라썸의 첫 번째 컬러를 듬뿍 묻혀서 눈두덩에 찹찹 얹어줬어요. 엄청나게 반짝이는 glitter가 제 취향이더라고요. 다음은 디어달리아의 드림래쉬 컬러. 제 짧은 속눈썹도 바짝 컬링해주는 효자템이에요. 가볍게 래쉬 컬링을 해주었습니다. 프로의 청담 스테이온 젤 아이라이너 딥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좀 길게 그려줄게요. 앞서 사용했던 홀리카 마이 페이브 팔레트 중 프리티 터프 컬러를 라인 위로 덧대어서 그라데이션 해주며 언더 삼각존에도 살짝 얹어주고요. 이니스프리 마이 아이섀도우 매트 40번 컬러를 다시 살짝 얹어줬어요. 요즘 잘 쓰고 있는 우드버리 마스카라로 위아래 마스카라를 꼼꼼하게 칠해주고요. 우드스틱을 달궈서 래쉬를 정돈해준 뒤 더분의 마이래쉬 통속 눈썹 C04 릴리를 붙여서 화려함을 더해줍니다. 이니스프리의 스키니 브로우 펜슬 4호로 브로우의 형태를 잡아주고요. 홀리카홀리카 팔레트 중 헤이 트러플 컬러로 브로우를 채워줬어요. 브로우 마스카라는 아나스타샤 베버리 힐즈 틴티드 브로우 젤 카라멜 컬러를 사용해줬고요. 다음은 더 페이스샵의 블러쉬 팝 1호 핑키팝 컬러로 양 볼에 가볍게 블러셔를 해주었습니다. 펜티뷰티의 다이아몬드 밤 올오버 다이아몬드 베일 하우메니 캐럿츠를 가볍게 발라서 광을 더해줄게요. 레어카인드 미니 앨범 1집 3호 믹스앤아이 브라운 버전 중 가장 옅은 컬러로 contouring을 해주고요. 앞서 발랐던 립 마스크를 지워준 뒤에 앞서 사용했던 쿠션의 퍼프로 립 주변에 얼룩만 정돈해줄게요. 롬앤의 주시 래스팅 틴트 익은 열매 시리즈 중 18호 멀드 피치 컬러를 립 라인부터 시작해서 입술 전체에 발라주면 메이크업 완성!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